오늘의 영상은 현재 2016년 버파에 존재하는 모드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1편이므로 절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템전, 아이템전, 스나이퍼전, 좀비대전, 폭파미션, 대장전 이 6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나머지 7개는 아직 영상과 자료가 부족해서 영상과 자료가 충분히 모아지면 영상 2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시죠. 첫 번째는 노템전입니다. 노템전은 버파에서 기본적인 모드입니다. 주무기, 보조무기, 근접무기, 특수무기를 이 네가지를 이용하여 적의 HP를 깎아 버블이 되면 팡을 하는 형식으로 점수를 얻습니다. 하지만 버블이 되어도 아군의 터치가 있으면 버블에서 풀려날 수 있습니다. 이때 무한정 힐해주지는 못합니다. 버파 캐릭터의 기본적인 라이프는 5입니다. 기본적인 라이프가 0이 되면 버블이 되지 않고 바로 팡이 됩니다. 주어진 시간은 4분이며 맵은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2. 아이템전. 아이템전은 노템전이랑 다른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이템은 공식적으로 총 15가지가 있습니다. 살펴보시죠. 고스트, 투명해집니다. 슬로우, 느려집니다. 난쟁이 변신, 몸집이 작아집니다. 박스 변신, 박스로 변신합니다. 팀전사, 아군 모두가 무적이 됩니다. 얼음 웨이브, 적을 얼립니다. 바늘, 버블에서 탈출합니다. 부스터, 이동속도가 빨라집니다. 팀 구공약, 팀 전체의 HP를 일정량 회복합니다. 배리어, 방어막을 생성합니다. 유도 바주카, 설명 안해도 아실 듯. 버블 터렛, 자동으로 공격하는 터렛을 설치합니다. 자이언트 변신, 몸집이 커지며 강력한 폭탄 발사기를 씁니다. 공중폭격, 개사기템입니다. 3. 스나이퍼전. 스나이퍼전은 2012년 3월쯤에 출시된 모드입니다. 스나이퍼전도 어찌보면 노템전이랑 비슷합니다. 하지만 다른 게 있다면 주무기가 스나이퍼밖에 안되고 보조무기를 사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스나이퍼전보다 노템전에서 규칙을 만들어 스나전을 하는 게 더 유행합니다. 4. 좀비대전. 좀비대전은 2009년, 2010년 사이에 나온 모드로 제가 좀비대전을 통해 버파를 하게 되었습니다. 좀비대전의 규칙은 게임이 시작되면 유저 중 한 명이 랜덤으로 좀비킹이 됩니다. 이때 좀비킹이 이기는 방법은 나머지 유저를 버블시켜 팡을 해서 미니 좀비로 만드는 것이고, 좀비킹이 안된 유저들은 끝까지 살아남으면 이기게 됩니다. 제한시간은 3분이며 좀비킹에도 폭탄이 먹힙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많으면 좀비킹이 이기기 어렵죠. 5. 폭파 미션. 버블파이터 폭파 미션은 일정 지역에 폭탄을 설치해 폭탄을 터뜨리는 미션입니다. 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공격팀과 그리고 수비팀입니다.
공격팀이 이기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수비팀의 팀을 모두 3번씩 죽이거나 맵에서 정해진 구역을 폭탄 설치 후 1분간 그 구역을 지키면 됩니다. 수비팀이 이기는 방법도 비슷합니다. 공격팀을 3번 죽이거나 폭탄을 해제하면 됩니다. 6. 대장전. 일단 대장전은 노템전과 규칙이 똑같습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바로 유저 중 한 명이 대장이 된다는 것이죠. 대장전은 제가 영상이 없기 때문에 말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대장전은 게임 시작 시 랜덤으로 유저 한 명이 대장이 됩니다. 대장은 좀비킹과 똑같은 능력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대장이 죽으면 또 게임에 있는 다른 유저가 대장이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대장전보다 좀비대전을 더 선호합니다. 이때까지 버파에 있는 모드를 살펴봤습니다. 13가지 중에 6가지를 살펴봤는데요. 다음 영상은 나머지 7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